오늘 준비해본 영상은 팀을 옮긴 선수가 자신의 전 소속팀, 친정팀에게 아주 많은 득점을 넣었던 사례들, 친정팀 킬러라고 볼 수 있는 선수들 8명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선수들이 친정팀이 부들부들거릴 정도로 야무지게 팼을지 한번 확인해보시죠. 1992년 프리미어리그가 출범한 이후 뉴캐슬 유나이티드 소속으로 리그 득점왕을 달성했던 선수는 딱 2명. 그중 한 명은 뉴캐슬과 잉글랜드 대표팀의 레전드 공격수였던 앨런 시어러가 득점왕을 달성했었던 96-97 시즌이었고, 남은 한 번은 93-94 시즌 뉴캐슬 소속으로 리그에서 무려 34골을 기록하며 득점왕에 올랐던 잉글랜드의 공격수 앤디 콜의 경우였죠. 그리고 이 앤디 콜의 93-94 시즌 34골은 뉴캐슬 선수로는 단일 시즌 리그에서 가장 많은 득점 기록이기도 했던 뉴캐슬로서는 역사적인 시즌이기도 했죠. 그런데 뉴캐슬 소속으로 이 많은 득점을 만들어준 앤디 콜은 1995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떠난 후부터 뉴캐슬 킬러의 면모를 보여주게 됩니다. 1995년 뉴캐슬을 떠난 앤디 콜은 이후 커리어 기간 동안 뉴캐슬을 총 21번 상대하게 되는데 그 21경기에서 11골 4도움, 특히 리그에서만 18번 만나서 11골을 기록하면서 본인의 친정팀을 아주 야무지게 괴롭혀줬죠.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뉴캐슬을 상대로 기록한 11골 중 9골을 맨유 소속 당시 기록했고 블랙번 소속으로는 1골, 맨시티 소속으로 1골 기록하면서 뉴캐슬 상대로 총 11골을 완성시켰습니다. 특히 맨유 시절엔 9900 시즌 뉴캐슬에게 포트트릭을 선물하기도 했으니 뉴캐슬은 앤디 콜과 행복했었지만 앤디 콜에게 많이 당하기도 했네요. 여기 다른 팀도 아니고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20번 만나서 11골을 넣었던 레알 마드리드 킬러의 면모를 보여준, 심지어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었던 선수가 있죠. 많은 경기는 아니었지만 1군 커리어 초반을 레알 마드리드에서 보냈던 카메룬의 흑표범 사무엘 에투였죠. 물론 마드리드 시절 에투는 커리어 극초반이었던 유망주 시절, 에투는 마드리드 소속으로 통산 7경기 출장에 그쳤지만 마드리드를 떠난 후부터는 친정팀 마드리드 전담 깡패 역할을 맡게 되죠. 에투는 본인의 전성기를 마드리드 이후 마요르카, 바르셀로나에서 보내게 되는데 같은 라리가에서 활동하다 보니 레알 마드리드를 만나는 것은 피할 수 없었던 일. 에투는 마요르카 소속으로 총 12경기, 바르셀로나 소속으로 총 8경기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했는데 각각 7골, 4골을 넣으면서 마드리드에게 총 11골을 선물하게 되죠. 특히 마요르카는 리그에서 강팀이라고 보기 힘들지만 에투가 함께했던 마요르카는 12경기에서 6승 3무 3패, 오히려 마드리드를 상대로 우위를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역사상 레알 마드리드를 가장 괴롭혔던 선수가 39경기에서 26골 14도움을 기록했던 리오넬 메시였는데, 메시는 항상 논외의 선수니까 에투의 20경기 11골? 심지어 친정팀이었으니까 마드리드에게도 큰 타격이었겠네요.
팀의 미래라고 할 수 있었던 특급 유망주를 내줬는데 그 선수가 팀을 떠나서 야무진 친정팀 사랑을 보여줬다면 그것만큼 서러울 수도 없었겠죠. 2009년부터 2012년까지 독일 묀헨글라트바흐는 3시즌 동안 109경기 41골, 20대 초반의 어린 선수였지만 팀의 에이스 역할을 맡아주고 있던 선수를 2012년 같은 분데스리가 팀에게 내주고 말았죠. 바로 2012년 묀헨글라트바흐를 떠나서 도르트문트에 합류했던 독일의 존잘러 마르코 로이스였습니다. 1부 리그 데뷔를 함께하고 본인의 잠재력을 폭발시킨 로이스에게 묀헨글라트바흐는 고마운 팀인 것은 분명했지만 그건 그거고 프로니까 상대로 만나면 최선을 다해야겠죠. 근데 적당히 때려야지. <laughs> 로이스는 2012년 도르트문트에 합류한 후로 친정팀 묀헨글라트바흐를 총 18번 상대하게 되는데 그 18경기에서 11골 10도움, 아니 11골도 많이 맞은 건데 어시스트도 10개. 로이스는 친정팀에 대한 사랑을 적극적으로 보여줬고 심지어 로이스가 뛰었던 그 18경기에서 도르트문트는 15승 1무 2패, 묀헨글라트바흐에게 압도적인 승률을 자랑하게 되죠. 2015년 AS 모나코에서 16살의 나이에 1군으로 데뷔, 티에리 앙리가 지니고 있던 AS 모나코 최연소 데뷔 기록을 갈아치웠던 선수. AS 모나코는 이 특급 유망주와 함께하는 동안 2010년대 중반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죠. 바로 프랑스의 현재이자 미래, 킬리안 음바페 등장이었습니다. 모나코에서 데뷔를 가져간 음바페는 모나코에서 딱 두 시즌만을 소화했지만 압도적인 스피드로 보여주는 시원시원한 돌파를 무기로 모나코에서 통산 60경기 27골 15도움, 모나코는 음바페 덕분에 잠시나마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죠. 하지만 역시 이런 잠재력을 지닌 선수를 오래 지켜낼 수는 없는 일이었고 음바페는 2017년 모나코를 떠나서 PSG로 이적, 그리고 이 이적 후부터 모나코에게 음바페는 벌벌 떨어야 하는 존재로 바뀌게 되죠. 음바페는 PSG로 팀을 옮긴 후 AS 모나코를 총 14번 만나게 되는데 그 14경기에서 무려 11골 7도움, 모나코는 원하지 않았을 친정팀에 대한 격한 환대를 보여줬죠. 심지어 멀티골 3번에 해트트릭도 1번. 물론 음바페가 PSG에서 총 308경기 256골, 그 많은 득점 중 딱 11골에 불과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친정팀 AS 모나코에겐 뼈아픈 기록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도 음바페의 몸값으로 모나코는 2300억이라는 미친 이적료를 챙겼기 때문에 2300억 받고 11골 7도움? 이건 그냥 웃으면서 먹혔을지도 모르겠네요. 독일 분데스리가의 슈투트가르트는 구단 역사상 딱 3번의 1부 리그 우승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0607 시즌 분데스리가 우승은 승점 2점 차이라는 접전 끝에 달성했던 우승이기도 했죠. 아니 근데 순위가 지금과는 좀 차이가 있네요. 그리고 그 0607 시즌 슈투트가르트의 우승 핵심 멤버 중에는 리그 25경기에서 14골이란 득점력을 과시했던 슈투트가르트에서 1군으로 데뷔했던 공격수 마리오 고메즈가 있었죠.
03-04 시즌 1군으로 데뷔했던 고메즈는 08-09 시즌까지 슈투트가르트에서 총 6시즌을 소화하면서 156경기 87골, 특히 08-09 시즌은 시즌 44경기 35골로 잠재력을 폭발시켰고 고메즈는 슈투트가르트를 넘어 독일을 대표하는 공격수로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독일 대표팀에도 뽑히는 선수를 바이에른 뮌헨이 가만히 둘 리가 없었고 결국 고메즈는 2009년 슈투트가르트를 떠나 바이에른 뮌헨으로 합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상 주제에 걸맞게 마리오 고메스 역시 슈투트가르트를 떠난 후 친정팀 사랑을 유감없이 보여주게 됐죠. 고메스가 슈투트가르트를 상대했던 경기는 딱 9경기. 하지만 고메스는 그 슈투트가르트와의 9경기에서 무려 11골을 때려박는 맹폭을 보여주게 됩니다. 심지어 고메즈는 뮌헨에서 4시즌만 뛰었는데 그 4시즌 동안 만들어낸 기록이 9경기 11골. 확실히 고메즈도 친정팀에 대한 애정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친정팀 사랑을 보여준 여섯 번째 선수, 이탈리아 무대에 아주 잔뼈 굵은 공격수 치로 임모빌레를 선정해봤습니다. 그리고 임모빌레에게 눈물을 흘렸던 클럽은 한 클럽도 아니고 두 클럽. 많은 유망주 선수들이 그렇듯 커리어 초반은 대부분 임대 생활로 보냈던 임모빌레는 2012년 제노아에 합류하면서부터 1부 리그에 제대로 정착하기 시작했죠. 딱 한 시즌뿐이었지만 12-13 시즌 제노아에서 리그 33경기 5골을 기록한 임모빌레는 그 한 시즌 후 13-14 시즌 토리노에서 잠재력이 폭발, 13-14 시즌 리그 33경기 22골을 기록하며 리그 득점왕까지 오르게 되죠. 그리고 임모빌레가 1군 커리어를 시작했던 제노아, 잠재력을 폭발시킨 토리노, 이 두 팀이 임모빌레가 떠난 후 임모빌레로 인해 고통을 겪게 되는 팀이 되죠. 먼저 임모빌레는 커리어 동안 제노아를 총 17번 상대했는데 그 17경기에서 15골 4도움. 뭐 악감정이 있는 건 당연 아니겠지만 제노아를 박살내는데 선봉장 역할을 맡았고 제노아 역사를 통틀어 보더라도 임모빌레는 제노아를 상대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 2위에 올라있죠. 거기에 임모빌레는 득점왕을 함께했던 토리노를 상대로도 20경기 12골. 뭐 워낙 라치오에서 많은 골을 만들었던 임모빌레였기 때문에 임모빌레가 거쳤던 제노아와 토리노 두 팀은 본인들도 맞는 거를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통산 320경기 213골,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다 득점 2위에 올라있는 잉글랜드의 레전드가 예약된 공격수 해리 케인. 워낙 긴 시간 동안 토트넘의 주포로 활약했기 때문에 많은 잉글랜드의 팀들이 케인에게 두들겨 맞았을 텐데 케인이 22-23 시즌을 끝으로 토트넘을 떠나기 전까지 케인에게 가장 많은 득점을 내줬던 클럽은 바로 레스터시티였죠. 그리고 사실 친정팀이라고까진 할 수 없을 수도 있지만 케인은 토트넘에서 주전으로 발돋움하기 전에 레스터시티에서 임대 생활을 보낸 적이 있던 선수. 케인은 12-13 시즌 반 시즌 동안 레스터로 임대를 떠났었고 15경기 2골, 레스터에서 야무지게 경험치를 쌓게 됩니다. 그런데 레스터는 이 유망주 공격수를 빌려 썼던 값을 제대로 치러야 했죠.
케인은 클럽 커리어 동안 레스터를 총 20번 상대했는데 그 20경기에서 무려 20골 5도움, 경기당 한 골이란 성적으로 케인은 임대 생활을 보답하게 됩니다. 뭐 당연하게도 케인은 레스터에게 가장 많은 골을 넣었던 선수 1위에 올라있기도 하고요. 근데 사실 케인은 토트넘 소속으로만 레스터를 팼던 게 아니라 11-12 시즌 챔피언십의 밀월에서 임대 생활을 보낼 당시에도 2부 리그에서 만난 레스터를 상대로 1골 1도움을 기록. 이건 그냥 여우사냥을 즐기는 선수였던 것으로 보여지네요. 앞에 여러 선수가 나오긴 했지만 사실 이번 영상 주제는 이 선수를 위한 밑밥이었다고도 할 수 있죠. 바로 본인이 4시즌 동안 함께했던 팀에게 무려 29골이나 꽂아버린 공격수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입니다. 이건 감정 담은 것 같은데. 2010년 도르트문트에 합류하면서부터 빅리그 생활을 시작한 레반도프스키였는데 도르트문트에서 4시즌을 함께하면서 187경기 103골, 레반도프스키는 도르트문트에서 잠재력을 만개한 선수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레반도프스키는 2014년 도르트문트를 떠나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 하필 같은 리그의 팀으로 이적했기 때문에 친정팀인 도르트문트를 상대할 일이 많아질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레반도프스키는 친정팀을 아주 무참히 만날 때마다 패버리는 전담 깡패로 진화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레반도프스키는 도르트문트와 총 29번 맞대결, 뮌헨 소속으로 26번, 현 소속팀인 바르셀로나 소속으로 3번 도르트문트를 상대했는데 뮌헨에서 뛸 당시에는 27골, 바르셀로나 소속으로는 최근 챔스 8강에서 멀티골을 만들어내면서 두 팀 합쳐서 29골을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프로 선수기 때문에 다른 팀으로 이적해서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하긴 하다만 도르트문트 팬 입장에서라면 본인들에게만 너무 가혹한 것 같은 레반도프스키가 미울 수밖에 없겠네요. 자, 지금까지 친정팀을 만나면 더 날뛰었던 친정팀 킬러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 8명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